저 기다렸어?
그럼 기다렸지. 받아야 할 빚이 산더미인데 농땡이나 치고 있으니 잠이 오겠느냐.
애파님은 사람이 참 한결같아 좋겠소. 뭡니까?
신랑이 신부에게 전달하는 목기러기다. 나는 네가 이걸 전달했으면 한다.
전 못합니다.
또 재수가 없을까 봐?
예, 예, 또 재수가 없을까 봐 그럽니다. 재수 없는 년이 좋은 날 끼어들었다가 전처럼.
난 무지 재수가 좋은 놈이다. 뭘 하든 잘 되기만 하니 어찌나 사는 게 시시한지.
예, 예, 거참 좋아 죽겠수. 난 뭘 해도 재수가 없는 박복한 년이요.
손 좀 내밀어 보거라. 이 재수 좋은 팔자 너한테 좀 나누어 줄 테니 그 박복한 팔자 나한테 좀 나누어다오.
뭔 개똥 같은 소리쇼?
난 재수가 항상 좋아 사는 게 시시하고 넌 박복한 팔자라 사는 게 늘 힘이 드니 내 운과 네 불행을 좀 나눠갖잔 말이다. 내 운을 가져갔으니 아무 일 없을 것이다.